자, 오늘은 전라도 광주에 내려가는데 지금 배터리가 91%밖에 없네요. 91%로 한 번에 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먼 길 어디까지 한번 갈 수 있는지. 지금 집에서 나와서 강남에 한번 들렸다 가야 돼요. 강남에 동생 데리고 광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배터리 88%. 여기는 지금 교대. 여기는 지금 교대 사거리 있습니다. 충전을 한 번도 안 하고 과연 갈 수 있을지. RWD가 이게 100%니까 충전을 해야 되는데 주차만 해놔도 하루에 한 3%에서 5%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이틀을 차를 안 몰았더니 이게 9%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달아야 되나? <laughs> 달아야 되나? 광주에 도착하게 되면은 3시간 9분 걸리고 291km, 24%가 남네요. 지금 380이고 88%. 그러니까 몇 퍼센트가 나가? 64%가 사라진다는 거네. 오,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야, 날씨 너무 좋다. 와.
광주 딱 가서 떡갈비 쫙 먹고.
광주에 쪼까 딱 떡갈비 먹어볼랄게. 광주는 떡갈비지. 나 상추쌈인가? 이것도 아직 안 먹어봤어. 서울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24% 남았네요. 유후. 야, 이게 진짜 피로도가 너무 줄어드네요. 그 일반 차를 탔을 때랑 달라 달라. 오호. 자, 떡갈비가 이게 돼지 떡갈비예요. 돼지 떡갈비는 약간 갈색 빛이라면 요거는 살짝 다크 초콜릿 맛이 다릅니다. 와, 나 지금 똑같은 줄 알았는데 맛이 달라요.
친정 사투리가 아닌 것 같아. 아, 그냥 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섞인 거지. 어색해요. 언제 물어보셨어요? 아니에요. 태어난 것만 부산이고 쭉 산 거는.
맨 처음 5, 6, 7, go. 1 and 2. 1번 첫 번째. 조금만 효경님 바깥으로.
광주에서 슈퍼차지를 할 줄은 몰랐네요. 첫 슈퍼차지. 자, 지금 20% 남았고요. 보면은 이제 충전을, 테슬라를 충전하려면은 그게 필요하다고 하네요. 보면은 내비게이션, 자 보자. 자, 처음부터 보면은 매뉴얼 들어가서 내비게이션 들어가서 주변 충전소 찾기, 슈퍼차저, 여기 슈퍼차저가 맞아? 근데? 주차비 있음. 유스케어 339원, 339원, 슈퍼차저 12km? 갔다 와야지 뭐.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충전을 하러 갑시다. 드디어 슈퍼차저를 한번 써보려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광주 출장 와가지고 배터리가 다 닳았어요. 서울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차저를 준비를 해야겠죠. 고속 충전 얼마나 걸리는지 나도 한번 겪어봐야지. 테슬라 충전할 때 미리 카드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충전이 안 돼요. 눌러? 오오오, 되는구나. 보자. <laughs> 오, 충전. 우와, 정말 빨리 올라가네요. 45분 남음. 야, 벌써 그냥 supercharging 팁. 내비게이션 3번 필터링 하세요. 뭐 이렇게 나오는데, 요렇게 하면은 지방 출장 다니는 거 RWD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롱 레인지를 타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타니까 너무나 좋네요. 기다리는 동안 게임을 하라고요? 게임은 나중에 할 거예요. 자, 5분 지났습니다. 5분 지났는데 154까지 찼네요. 요런 애니메이션도 뜨네요. 어휴, 배터리가 어떻게 차고 있는지 보고 있습니다. 45분에 된다면서 46분이에요. 2분 남았죠? 아마 실내에서 에어컨 틀고 기다리고 있어갖고 그런가 봐요. 충전이 끝나면 충전 중지를 눌렀습니다. 아, 고생했어. 떼면 여기다가 넣고, 어우, 아이고. 이렇게 충전이 끝났습니다. 여기 지금 유스케어 4층이고요. 제 옆에 울트라 레드가 또 이렇게 왔네요. 어우, 갑자기 두 가지를 비교해 볼 수가 있겠는데 색상이 좀 다른 것 같죠? 울트라 레드 Y랑 옆에 모델 Y 색이 달라. 봤을 때. 오, 430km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100% 충전하면
700m.
휴, 덥다. 자, 광주에서 달려왔네요. 충전을 오늘 하고 남아있는 게이지는 104km 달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몇 퍼센트가 남은 거야? 그러니까 보자. 퍼센트로 따지면은 한 21% 정도 남은 것 같고, 와, 그래도 차 많이 달렸다 지금. 주행거리계 보면은 마지막 충전 이후 평균 에너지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벌써 2주일 만에 1468km를 달렸네요. 제가 1468km를 달렸어. 많이 달렸다. 그리고 충전을 여기서 할 때는 15,000원 내고 내려갔고, 슈퍼차지가 2만원 정도가 나왔고, 그러니까 35,000원에 왕복을 했네요. 3명이서 같이 니까 지하철, 대중교통, 뭐 기차나 다른 걸로 계산을 했었으면 택시까지 타고 그랬으면은 돈 진짜 많이 깨졌을 텐데, 이 정도면 아주 성공을 했네요. 어쨌든 영상은 지금 너무 힘드니까 일단 올라가서 녹화를 끄고 편집을 하면서 내용을 좀 추가를 해볼게요.